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더 중요합니다. 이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무리 겉모습이 젊어 보여도 혈관이 늙으면 몸속은 이미 노화가 시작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혈관 노화는 소리 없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미 늙어버린 혈관을 뒤늦게 알아차리고 맙니다. 그럼 도대체 언제부터 혈관은 늙기 시작할까요? 바로 지금입니다. 40대 이후부터는 혈관 속의 노화가 서서히 진행됩니다. 60대에 들어서면 그 속도는 훨씬 빨라지죠. 그리고 그 변화는 특정 순간, 특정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혈관이 늙기 시작하는 그 순간, 그리고 그것을 되돌릴 수 있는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혈관은 우리 몸의 생명선입니다. 산소와 영양분을 온몸에 전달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길이죠. 하지만 이 혈관이 노화되면 탄력이 떨어지고 좁아지며 심하면 막히게 됩니다. 그 결과는 심근경색, 뇌졸중, 고혈압, 협심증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문제는 혈관이 나빠져도 초반에는 전혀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용한 살인자라는 말도 생긴 겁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다든지 아침에 손이 붓거나 무릎이 저린 느낌 또는 밤에 종아리가 뻐근하거나 잠이 자주 깨는 증상. 이런 사소한 증상이 바로 혈관 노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증상 중에 해당되는 것이 있으신가요? 혹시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셨다면 지금부터는 다르게 보셔야 합니다. 혈관 건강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실천하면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혈관을 되살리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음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은 혈관 건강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나쁜 음식을 반복하면 혈관은 점점 좁아지고 좋은 음식을 꾸준히 먹으면 다시 깨끗해지고 탄력을 되찾게 됩니다. 놀랍게도 음식 하나가 혈관 나이를 10년 이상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할까요? 첫째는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처럼 공장에서 가공된 육류는 포화지방과 나트륨이 많아 혈관에 직접적인 손상을 줍니다. 둘째는 튀긴 음식입니다. 특히 오래된 기름에 튀긴 음식은 혈관 벽을 딱딱하게 만드는 트랜스 지방이 가득합니다. 셋째는 설탕과 흰 밀가루가 많은 제과류입니다.
혈당을 급격히 올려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하죠. 반대로 어떤 음식을 먹어야 혈관을 회복시킬 수 있을까요? 대표적인 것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예를 들면 고등어, 꽁치, 연어입니다. 이들은 혈액을 맑게 해주고 염증을 줄이며 혈관의 탄력을 회복시켜 줍니다. 매주 2에서 3회 정도 섭취하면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채소와 과일은 풍부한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 덕분에 혈관 벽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브로콜리, 토마토, 양파, 마늘은 혈관 청소부라고 불릴 정도로 좋은 음식입니다. 아침마다 삶은 브로콜리와 바나나 하나, 점심엔 생선구이와 된장국, 저녁에는 나물 반찬과 현미밥. 이런 식단이 바로 혈관을 되살리는 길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냉장고 속 식재료를 오늘 한번 확인해 보세요. 가공식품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생선을 늘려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혈관은 분명히 반응합니다. 지금부터 바꿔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운동 습관 들이기입니다. 혈관은 움직일 때 가장 건강해집니다. 가만히 있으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혈관 벽에 찌꺼기가 쌓이게 되죠. 반면에 꾸준히 움직이면 혈액이 빠르게 순환하고 혈관 내벽도 더 유연해지고 깨끗해집니다. 가장 좋은 운동은 걷기입니다. 걷기는 전신을 사용하는 유산소 운동으로 심장 박동을 적절히 올려 혈액을 강하게 순환시켜줍니다. 하루에 30분, 일주일에 5번 이상 걷는 것만으로도 혈관 건강이 크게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특히 아침 햇살 아래에서 걷는 것은 비타민 D 합성과 우울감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운동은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시고 10분씩 시작해서 점점 늘려보세요. 골목을 한 바퀴 도는 것부터 마트까지 걸어가는 것, 아파트 계단을 한층 올라가는 것. 이 모든 것이 혈관을 젊게 만드는 실천입니다. 또 하나 추천드리는 운동은 발끝 들기입니다. 하루에 10회씩 발끝을 천천히 들었다가 내리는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자극해 제2의 심장이라 불리는 하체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TV를 보며 앉아 있을 때, 식사 준비할 때 가볍게 할 수 있어 부담이 적습니다. 무릎이 아프거나 걷기가 힘드신 분은 앉은 자리에서 하는 스트레칭도 좋습니다. 손과 발을 쥐었다 폈다 하거나 어깨를 천천히 돌리는 것만으로도 혈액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건 매일 조금이라도 규칙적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운동은 혈관의 생명줄입니다.
여러분이 움직이는 순간 혈관은 살아납니다. 오늘 하루 어디서 어떻게든 몸을 움직여 보세요. 혈관은 분명히 기억하고 되돌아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스트레스 조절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관 건강과 스트레스가 무슨 관계냐고 묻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스트레스는 혈관을 가장 빠르게 늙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긴장하고 화가 나면 혈압이 오르고 혈관이 수축되며 심장 박동이 빨라져 혈관벽에 큰 압박이 가해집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혈관은 점점 손상되며 결국 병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사회적 역할이 줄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며 정서적으로 불안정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마음의 스트레스를 해소하지 못하면 뇌와 혈관 모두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꼭 강조하는 게 바로 감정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상 속 즐거움 찾기입니다. 좋아하는 노래를 듣거나 햇볕 아래에서 차를 마시거나 짧은 산책을 하거나 손주 사진을 보며 미소 짓는 것처럼 작지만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행동들이 혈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 하나는 누군가와 이야기 나누기입니다. 말 한마디로도 심장 박동이 안정되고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낮아집니다. 매일 10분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고 소소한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이 대화가 혈관을 지키는 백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숨쉬기 운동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4초 들이마시고 6초 천천히 내쉬는 복식호흡을 하루에 3번 각 5분씩 해보세요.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혈압도 내려가고 혈관도 이완됩니다. 특히 아침 기상 직후, 점심 식사 후, 자기 전 이 세 타이밍이 가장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인다는 건 단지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넘어서 몸 전체의 건강을 지키는 일입니다. 특히 혈관은 마음의 상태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평온한 감정이야말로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오늘 하루 나를 미소 짓게 하는 일을 하나 해보세요. 지금까지 식습관, 운동, 스트레스 관리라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실천을 꾸준히 하면 혈관이 정말 되돌아올 수 있을까요? 정답은 예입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만 꾸준히 실천해도 혈관의 탄력성이 회복되고 염증 수치가 줄어들며 혈압도 안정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 예로 70대 중반의 한 남성은 고혈압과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던 중 심근경색 전 단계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후 식단을 바꾸고 하루 30분 걷기를 시작하며 스마트폰으로 명상 음악을 듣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6개월 후 그는 의사에게서 혈관이 10년은 젊어진 상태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실천 하나가 생명을 바꾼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엔 열심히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곤 합니다. 이유는 변화가 느리기 때문이죠. 하지만 혈관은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분명히 반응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변화는 2에서 3개월 후부터 나타나며 그 시점을 넘기면 몸이 점점 더 가벼워지고 활력이 생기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실천하면 몸 전체의 건강이 따라온다는 점입니다. 혈관이 좋아지면 머리가 맑아지고 심장이 가벼워지고 수면도 좋아지며 체력도 향상됩니다. 결국 삶의 질 자체가 달라집니다. 단순히 병을 예방하는 수준이 아니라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기반이 됩니다. 여러분의 혈관은 지금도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포기할 이유도 미룰 이유도 없습니다. 하루 세 끼를 바꾸고 하루 30분 걷고 하루 10분 마음을 다스리는 것. 이것이 여러분의 혈관을 되돌리는 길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오늘 이야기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혈관은 침묵 속에서 늙어갑니다. 아무런 증상 없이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심장마비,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사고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미리 알아차리고 지금부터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혈관이 노화되는 순간은 우리가 가공식품을 먹고 운동을 멈추고 스트레스를 쌓아두는 그 바로 그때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혈관은 되돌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 첫째, 음식을 바꾸기. 둘째, 몸을 움직이기. 셋째, 마음을 안정시키기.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면 혈관은 다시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의학은 말합니다. 혈관은 나이를 되돌릴 수 있는 유일한 장기다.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지금보다 10년 젊은 혈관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혈관은 여러분의 심장과 뇌, 눈, 발끝까지 모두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다시 말해 건강한 혈관은 건강한 인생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영상에서 단 하나만 실천해도 좋습니다. 아침 식탁에서 가공식품 대신 브로콜리 한 접시를 고르거나 점심 먹고 10분이라도 걸어보거나 잠들기 전 조용히 숨을 고르며 마음을 다스리는 것. 이 작고 사소한 행동이 여러분의 혈관을 바꾸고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혼자만 보지 마시고 소중한 가족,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함께 보면 더 강해지고 함께 실천하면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기적, 여러분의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건강하고 실천 가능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